돈으로 드리는 건 너무 제 생각에는 너무 너무 속물이에요, 그거는.
낭만이 없죠? 자, 나왔어.
리액션?
나왔다! T인데 인싸인 거 되게 의외다.
저 F예요.
F 아니잖아요.
F예요. F 호소인.
맞습니다. 소수인인 것 같아요.
F를 호소하고 싶진 않아. <laughs>
갬성,
여러분 안녕하세요. 늘 남의 소비 훔쳐보러 다니는 갬성소비입니다. 오늘은 왜 야외에 나왔냐, 이상하시죠? 서울숲에 나왔는데요. 100명 구독자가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벤트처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서 얼마나 어디에 어떻게 쓰시는지 어떤 소비를 하고 계신지 열심히 오프라인에서 훔쳐보러 왔습니다.
갬성,
여러분, 드디어 어떤 한 커플을 저희가 뒤쫓고 뒤쫓아서 <laughs> 섭외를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지은섭입니다.
혹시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?
저 32살이요.
나 학생인 줄 알았어요. 대학생들인 줄 알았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작년에 이태원에서 만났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네.
나 이렇게 연애 얘기하면 참 좋더라.
<laughs>
주로 어디서 데이트를 어떻게 하시는 편이세요?
주로 인천에서 만나거나 서울 와서,
오늘 약간 큰맘 먹고 나오신 거예요?
아, 오늘 쉬는 날이라서 여자친구 만나러 서울에 왔습니다.
데이트는 많이 만족하시는 편이신가요?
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서울숲 어떠신가요?
서울숲.
좋아요?
좋아해요. 네.
한 달 정도 카드를 어느 정도 쓰세요, 보통?
보통 제가 소비하는 게 핸드폰비 그리고 교통카드 비용 이렇게 많이 쓰고요.
네. 그 두 개로만 써요?
예, 보통 저는 체크카드를 선호하는데 제가 어떻게 어디에 쓰는지 알고 있으니까.
무슨지 알 수 있으니까.
예.
오, 그럼 되게 절약을 하시는 편이시네요?
네, 절약하고 데이트할 때 이제 여자친구랑만
오, 데이트 할 땐 좀 많이 쓰시는 편인가요, 이분?
한 끼에 5만 원 정도만 하려고 노력하는 중.
두 분이서 5만 원이면 되게 경제적 있게 하고 계신 편이네요.
네네네.
아, 그러면 100만 원 정도 쓰시나요, 한 달에?
네. 100만 원 못 쓰죠. <laughs> 네.
아, 그럼 교통비는 보통 어떻게 쓰시는 편인가요?
보통 지하철 탈 때 쓰는데 이제, 예.
K-패스? 아, 경기도 사시는.
아, 저 인천 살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K-패스.
예.
기후동행은 서울 내에서만 또 되니까.
네.
제가 볼 때는 과소비하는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.
<laughs> 제가
그 약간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? 아, 이렇게 살면 조금 합리적인 소비하는 것 같다.
운동 그냥 헬스장 다니고 그냥 집에 있으면 돈 잘 안 쓰더라고요.
아까 PT 하기보다 내가 내 스스로 운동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.
네, 운동도 하고 집에서 온라인 게임하고 그러면은 좀 밖에 안 나가니까 돈을 덜 쓴 것 같아요.
네네. 핸드폰, 알뜰폰 쓰시나요?
아직은 약정이 남아가지고 요금제가 이제 쓸 겁니다.
아하, 왜 자급제 안 쓰시죠?
핸드폰 쿠팡에서 사서 요금제를 알뜰 요금제로 살려고 합니다.
그럼요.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.
네, 저도 최근에 조사해봤는데 1년 기준으로 했을 때 100만 원 정도 더 소비가, 네.
그걸 제가 밀고 있거든요, 요즘. 맞아요, 맞아요. 쿠폰이 나오기도 하거나 구독 서비스를 한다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.
네. <clears throat> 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서 저희가 원래 나온 이유가 추석 특집으로 나왔어요. 원래 온라인에서 이제 한 분 한 분 모시고 카드에서 보면서 얘기하는 건데, 추석 맞이해서 부모님들한테 용돈을 드리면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?
음, 음. 근데 또 저는 다른 게 현금으로 주는 거 안 좋아하고 선물을 드리는데
네. 오, 보통 어떤 거 주셨나요, 그동안?
과일 같은 거나 돈으로 드리는 건 너무 제 생각에는 너무 너무 속물이에요, 그거는.
낭만이 없죠?
<laughs> 제 생각에는.
어머머머머, 예.
뭐 용돈 필요하시다면 평소에는 드리는데 막 명절이라고 해서 막 특별히 10만 원, 15만 원 이렇게 드린 건 아니고.
네네. 부모님의 어떤 표정을 봤을 때 약간 현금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?
네네네.
아니면 어떤 선물을 드릴 때?
당연히 선물이죠.
그쵸? 올해는 어떤 거 계획하고 계세요?
올해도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과일 들고 찾아봐.
아, 계속 과일이요?
네, 네. 과일 좋아하세요? 샤인머스켓 좋아하셔서.
근데 추석에 뭐 하세요?
같이 네, 부모님에게.
같이 놀러 가나요? 오, 네네. 죄송한데 결혼 앞두고 계신 건 아니죠?
아, 아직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추석 잘 보내세요.
네.
그래서 제가 앉아서 조용히 일을 하고 계신 분을 <laughs> 살짝 소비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대학원생입니다. 보통 연구실에 있는데요. 오늘은 강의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네.
근데 이거 너무 멋있어요. 여기서 공부하는. 궁금한 거는 한 달 정도 어느 정도 쓰시는 것 같아요? 네네.
카드값은 한 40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내가 아껴야겠다 생각하고 아끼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대충 썼는데 40인 거예요?
그러니까 아직 학생이다 보니까 돈이 그렇게까지 많이 드는 것 같진 않아서.
주로 식비에 쓰세요?
네, 식비랑 식사도 학교 쪽에서 보통 하니까.
학식이 조금 저렴하니까.
네. 그리고 커피? 네.
돈을 좀 아껴야겠다 했을 때는 어떻게 아끼시는 편이세요?
학교에서 싼 메뉴가 있고 그냥 일반식이 있는데 조금 절약을 해야겠다 싶을 때는 1,000원의 학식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게 있어서 식비를 조금 아끼는 것 같아요.
별다르게 뭐 알뜰요금제를 쓰신다거나 뭐 그런 건 안 하세요?
아, 네. 그리고 사실 아직 학생이라서 부모님의 <laughs> 용돈 정도 제가 쓰는 거라서
추석에 용돈을 받고 계신가요? 드리고 계신가요?
받고 있습니다.
아, 추석에 한 어느 정도 받고 계세요?
어른들 뵈면은 10만 원 정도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.
그거 모아서 약간 생활비로 쓰시나요?
네.
아, 부모님한테 용돈을 한 어느 정도 드려야겠다.
부모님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드리는 걸 봤을 때 한 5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서 그 정도로 <laughs> 드리지 않을까.
50만 원 좀 센 것 같아요.
그래요?
그 월급 받으면 한 50만 원 정도가 확 가는 거네요.
근데 이제 명절이나 생신이나 이럴 때만 <laughs> 네.
한 번씩이니까 그 정도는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혹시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세요?
어떤 채널인가요?
갬성소비라는 채널인데 구독 좀 하시는 거 제가 꼭 보고 가겠습니다. 이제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갬성.
여러분, 서울숲에서 아주 달달한 냄새가 가서 봤더니 예비 신혼부부가 계셨어요. 두 분을 모시고 인터뷰 좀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선유도에 살고 있는 28살 박현진입니다.
30살 직장인, 저희 둘 다 직장인이고요.
오.
네.
근데 직장인이신데 오늘 약간 어떻게 시간을 내셔서 와 계시네요?
휴가 내고 결혼식 때 입을 드레스
가봉한 날.
네.
네, 가봉한 날이고.
<laughs>
리액션은 좀 어떻게 잘 하셨나요?
아, 이 리스 거의 없던데.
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마음에 드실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. 자, 나왔어.
리액션?
나왔다.
<laughs>
말을 <laughs> 잇지 못하는 표정.
아, 네.
괜찮았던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만족.
혹시 요즘엔 어디에 어떻게 돈을 많이 쓰시는 편이신가요?
같이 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
아, 먼저 합치셨군요.
네.
네, 가구들 드리고 네, 살림살이 사는데.
근데 결혼하는데 돈 진짜 많이 들지 않아요?
맞아요.
네.
두 분이 결혼 준비하시면서 야, 씨, 이건 너무 심하다 했던 거 있으세요?
뭐?
방금 드레스 샵에 가서 최신으로 나온 드레스를 입겠다 하면은 10만 원 이렇게.
그 막 신상 나오면은 또 80만 원 이상씩 갑자기 추가되고 저 원래 홀딩해놨던 걸로 했어요.
네네. 80만 원 너무 비싸가지고.
<laughs>
보통 결혼 준비하면서 어느 정도 더 많이 쓰게 되신 것 같아요? 카드 값을? 아마 결혼식 끝나면 놀라실 거예요.
그니까요. 전 평소에 한 5배는 쓰는 것 같아요.
네.
평소에는 한 어느 정도 쓰셨어요?
100만 원? 100만 원 초반 정도?
소비 성향이 되게 좀 낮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뭐 한 달에 100만 원대 총 이렇게 나가는 금액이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뭐
되지 않아요?
네, 이제 소비를 보지 않아요.
300 이상 나가고 있죠. 월급이 그대로 다 나가는 느낌으로.
그치.
저는 그 큼직큼직한 소비를 안 해요. 예를 들어서 옷을 1년에 몇 벌 안 사는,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핵심적인 옷들 몇 개 이렇게 사놓고, 전 의류 소비가 되게 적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냥 필요한 것만 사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평소에는 어디에 제일 많이 지출하시는 것 같아요?
식비가 일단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고요. 뭔가 좀 약속이 좀 있는 편 같아요.
T인데 인싸인 거 되게 의외다.
저 F예요.
F 아니잖아요.
F예요?
리액션이 F가 아니었어.
<laughs> 네.
F래요.
그 옆에서 보시기에는 T인가요, F인가요?
T 같아요.
그쵸?
네.
제가 봐도 그렇습니다.
F 호소인.
호소인인 것 같아요.
F를 호소하고 싶진 않아. <laughs>
저희 예비 신부님은 평소에 어디에 지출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.
아, 어디에 많이 하지?
아,
옷도 잘 사는 것 같지도 않아.
맞아.
죄송한데 어디에 쓰시는 거예요?
<laughs> 그래요?
뷰티 그런 이런 거에.
올리브영.
아, 화장품 사는 거 좋아해요.
네.
최근에 올리브영 미친 세일했잖아요.
맞아요.
그때 한 10만 원 이상 썼어야지 3만 원 할인받고.
그때. 그쵸. 당연히 넘게 다 장바구니로 미리 담아놓고.
그쵸? 아, 당연하죠. 그러면요, 쟁여놔야죠.
그쵸. 다 쟁여놓고 박스테로 오니까 남자친구가 그만 사라고. <laughs>
아니, 한 번에 쟁인 거 이거
그쵸.
그래.
엄청 알뜰한
알뜰한 소비죠.
같이 쓰면 되잖아.
소비예요.
네.
갬성.
추석이 지금 다가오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두 분은 이제 결혼하고 맞는 첫 명절인데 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신가요?
여자친구는 고향에 처음 내려가게 됐거든요. 선물 같은 거 사서 가려고 하고요.
그렇지. 어떤 거 예상하고 계세요?
건강식품 같은 거 사가야 되지 않을까. 진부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제일 무난할 것 같은.
네. 용돈을 드리고 계신가요? 양가에?
취업 이후에는 계속 용돈을 드리고 있어요. 부모님께.
명절날 특별히 더 드리고 뭐 이런가요?
네네네. 보통 명절에 드려요.
아.
평소에는 잘 안 드리고.
그렇죠. 보통 그렇죠.
네.
어느 정도가 적당하다 생각하십니까? 모든 직장인들의 고민이잖아요.
저는 40에서 50만 원 이렇게 사이를 드렸던 것 같아요, 부모님께.
근처 분들도 다 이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?
근처에 물어보면 제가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제가 사회 초년생이었기 때문에. 근데 그렇게 아깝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
저도 명절 때마다 30만 원 드렸던 것 같아요.
효심이 깊어, 두 분 다.
<laughs> 아, 그런가?
보통 한 1, 20 정도에서 하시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아, 좀 줄일 필요도 있나?
아. <laughs>
부모님 그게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게 결혼하면 들 돈도 많고 그래서 <laughs> 서운해하면 또 안 돼요. 아시죠? 또 알뜰하신 예비 부부 그 두 분의 어떤 소비를 엿봤습니다. 서로 한 번씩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결혼하기 직전인데. <laughs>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결혼식이 결혼하고 나서도 행복하게 잘 살자.
나도 결혼 이후로도 계속 잘해줄게.
오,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. 아무튼 인터뷰 감사합니다.